네, 안녕하세요. 오늘 CPI 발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8월 CPI는 전년 대비로 컨센에 부합하는 결과를 나타냈고요. 전월 대비로 코어 CPI가 컨센을 약간 소폭 상회하면서 지난달 8월 고용처럼 뭔가 조금 모호한 느낌이 들기도 했지만 주시장에 큰 영향은 끼치진 않았습니다. 이 CPI 발표 전에 저희가 우려했던 게 뭐냐면은 컨센을 대폭 상회하는 수치를 기록하면 스태그플레이션, 컨센을 대폭 하회하는 수치를 기록하면은 뭐 경기 침체, 이런 식으로 지금 양방으로 터지게 되는 이지선다에 걸릴지도 모른다고 보여졌었는데 대체로 다행히도 컨센에 부합을 하면서 우려했던 안 좋은 상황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대선 TV 토론회 이후 해리스 쪽으로 기세가 커짐에 따라서 해리스 트레이드가 시작되는 분위기로 보여졌으나 지난날 이제 트럼프 이제 총기 피습 당시처럼 정치 트레이드의 지속성은 좀 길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역시나 중요한 건 실물 경제 지표랑 연준의 통화 정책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까지 순차적으로 예정된 메이저급 이벤트를 시장이 어떻게 소화해야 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